사랑해요. 서아 사랑해요. 전사. <laughs> 서우가 대신하는 거야? 예쁜지. <laughs> 뽀뽀. <laughs>
근데 빨리 왔네. 엄마 그치?
가자.
엄마 여기도 뽀뽀로 가야 돼. 여기는
눌러 이제.
미역국 만들어. 앉아봐. <laughs> 앉아봐, 앉아봐.
여기 수연이, 시연이가 물 갖고 왔네.
<laughs>
그럼 또 감자 해줘.
엄청 큰데.
오늘 귀여워.
시연이 잘한다.
<laughs>
이제 집에 가는
세 번째, 네 번째. 3번, 4번. 서아야.
내 거 어디 있어요?
3번, 4번. 1, 2, 3, 4. 이렇게. 3번, 4번.
여기.
응, 물 주세요.
여기 상추예요?
네.
상추도.
<laughs> 귀여워.
둘, 셋, 짜란! 우와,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등원 완료. 빨래. 계란도 삶다 말았지요. 손 씻고 오세요.
네. 나 신발하고.
사치 엄마 하나 줄게. 사치 진짜.
갖다 놔.
아, 진짜 최고. 아, 멋져.
어? 오이 냄새?
오이 냄새가 났어?
네.
맞아, 오이도 있어.
엄마, 나 냄새 맡고 잘 잤지?
음.
나도 오이 냄새 났어.
또 오니, 서우야?
엄마는 역시 오라지 계절이야.
아니, 링게 들고 오신 거예요?
네.
아, 링게 그거 들고 다니는 거?
네.
이제 얘들이 링게를 맞아봐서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아는구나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, 환자분.
야. 엄마, 근데 베개가 딱 안 맞아. 베개를 벨 수가 없어. 아니야, 그거. 이건 제 박수를 잘하는 친구가 만든 거야. 박수 세 번 시작! 엄마 이러는데. 박수 세 번 시작! 응? 누가 했지? 이어우아.
응, 뭐야, 뭐라 적혀있어? 네 칸 가래, 네 칸.
네 칸?
네 칸.
하나, 둘, 셋, 넷.
응, 서아 던져.
<laughs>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주사위 좀 줘.
서우 차례.
나 파랑새를 갖고 싶다. 아, 진짜 뻥!
<laughs> 폭탄.
또 나왔네. 로니. 이거야?
피망.
피망.
이제 엄마 차례.
엄마 차례. 엄마 차례. 1, 2.
5, 6, 7, 8, 9, 10. 자.
끝.
<laughs> 끝이야?
응.
<laughs> 아, 알았어. 서아 올라가는 거 보고.
엄마, 엄마.
조심조심. 우와. 이야, 최고.
엄마, 저기 나 얼굴 봐줘. 여기 짱나네.
어후. <laughs> 안녕. 안녕.
엄마, 곧 내려올게.
아.
나 앉아. 다른 자세.
우와. 안녕.
이제 내가 크네.
<laughs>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제 엄마가 해줘.
엄마 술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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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, 서사 꼬리 냈다, 꼬리. 말 잘 들어. 손 내려. 둘이 안아줘, 이제. 미안해. 싸우지 말자. 싸우지 말자 해야지.
싸우지 말자.
서아도.
싸우지 말자.
마지막 경고야.
네.
조심하. 안 다치게. 준비 끝.
없는데 뚝뚝뚝.
골고루 골고루야, 알지?
골고루 골고루.
응.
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. 네네네네네네.
아, 사피자 김치. <laughs> 피자.
피자.
<laughs> 아, 누가 서우 괴롭힌다? 뭐라고 얘기해?
니모 니모 나나.
자, 서아는?
니모 니모 나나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